손을 오므렸다 폈다 한 것보다 깔짝깔짝 한 것이 더 잘 되던데. 그 다음에 가슴 가운데치를 좀 키워줘야겠어요. 가운데치가. 가운데치가 운동을 좀 해야겠어. 가운데 근육이 없더라니까.
아, 가슴 그쪽이요?
응, 그쪽 안쪽에 한 거 있거든, 운동 방법.
네.
그거 해야겠어.
근데 만약에 애들이 안 먹고 안 오면은 저희는 좀 같이 먹어야 돼요, 저희가? 나름 다 했다. <laughs> 이 리듬에 맞춰서.
왜, 왜?
아, 지금 지금 청소까지 다 끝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해서.
얼굴도 뭐 공격이야.
네.
선풍기 고정시킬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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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풍기 바람 안 좋아해요. 자연 바람 좋아하는 남자라서. 그래서 베트남 여자랑 한번 하는 거야.
베트남 가고 여자친구 사귀고 온대. 다 녹음되고 있어, 지금 은수아.
베트남 가가지고 베트남, 베트남 파워.
다 어, 녹음되고 있어, 은섭이 너. 대답 한 순간 녹음 약속돼버려.
한다는데요? 네, 하겠습니다.
어휴, 으,
아,
하겠습니다. 와, 베트남 여자.
으.
아니 됐어.
베트남 여자 근데 좀 별로일 것 같은데.
아니 태국이 제일 맛있어.
우와, 태국의 남자들 많다 조심해라.
아이.
베트남 남자 많다는데.
태국은 트랜스젠더.
트랜스젠더 좋아한다는데요?
아니 저 저 저 저 저 저 여친 있어요.
아, 그래? 이제 성공한 거야? 너네 무서워. 그만하고 이제. 나 가자.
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
힘들어, 힘들어. 힘들어.
아,
너 왜 안 온대?
찍힌 거죠?
담비야! 빨리 안 와. 지금 물 다 쏟아지. 빨리 와. 어. 빨리 그 묶어 가지고 있어. 삼 분, 일 분. 지금 다 먹었다. 물 끓고 있어, 지금. 그럼 가서 들고 와서 먹고 누가 안 되면. 몇 편지 쓰는 지 엄청 오래된다.
올리십니다.
오늘 킵 많이 먹어.
아, 고맙다.
킵 going. 아니, 자꾸 그대로 유지해라. 킵 고잉 그럼 계속 가, 그 뜻이야. 취소하라. 없어요.
너 씨, 좋겠다.
먹어, 먹어요. 뭐 먹어? 그럼 내일 먹어? 오늘 내일 동생이 뭐라 하지 말고. 알았지? 내일 먹어. 오늘 딸이니까 너무 더워서 잘 먹고 해야지. 죄가 밉지 사람 미운 거 아니야. 그치? 아니면 안 하면 되고. 그지, 그지? 힘들지? 어쩔 수 없이 이겨내. 알아서. 가서 그럼 편지 써. 고마워. 여기까지 말해줘서. 난 욕 할라 할라 했어. 씨발 새끼들 형님 왜 안 오냐고. 욕을 하겠어. 알았지? 그래.
아, 찍찍이 나오네.
영서방, 물 캔슬하고. 아, 여기 뚜껑 벌려놨지? 이거 벌려? 벌려. 다, 다 먹고 가서 먹을래?
물 안 돼.
어. 물 다 먹을게.
가서 먹어요?
인용수한테 그래, 먹어도 되냐고 물어봐. 알았지? 어? 나 지금 와야냐. 자, 죄가 밉지 사람이 미운 거 아니다. 또 봐. 밑에 잡지 말고 옆에 잡아. 담비야. 야. 못 먹기니까 가서 편지 쓰고 나서 뭐해. 네가 먹어. 가다가 참고 가도 돼.
네, 말투가 엄청 바뀌셨는데요?
그, 지금 벌 받고 있잖아. 벌을 모르는 놈, 벌을 뭐, 벌을 왜 받는지 모르는 놈한테 그냥 큰 소리 치고 욕을 해.
음.
근데 벌을 받고 뉘우치고 말을 부드럽게 해야지.
뉘우치니까. 오케이.
나 때문에 은서방만 고생하고, 씨.
네, 고생 안 하는데.
하는 방법을 젊었는데 배워야 되는데 계속 본인만 빨리 청중이나 얘들 방법을 하고 그래야 하려고. 내가 요구 큰 소리 치지만 아닌 건 아닌다고 나는 가르쳐야 돼.
은수아 떴지 마. 신발 되잖아. 하지 마요. 저 뜻이 더 줘, 줬을 때 반. 그리고 고작 그 돌았다는데 일정 상하고. 선생님 저 벌써 그 백칠십팔 쪽까지 읽었어요. 돈에 돈의 속성.
오, 좋아 좋아.
은수아 너 돈의 속성 읽었냐?
네,
나 내가 다 읽으면 너 빌려줄게. 진짜 엄청 좋은 책이야. 주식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읽어야 될 것 같아. 아 큰일 났네. 친구가.
빨리 좀 빨리 가야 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막 서둘러져 안 되겠어. 편안한 마음을 해야 돼. 공부를 하던가 운동을 하던가.
알겠습니다.
참, 또 베트남 갈 생각하고 놀고 있는 거 봐라 저거. 저 열심히 안 하고 놀고 있는 거 봐라 저거.
야, 저 베트남 가서 이거 한번 해야 되겠네.
전 세계적으로 돌아야지 연습이.
예.
사람이 전 세계적으로.
근데 아직 일본이랑 제주도 못 가서 속상한데.
그래? 나중에 돈 벌어서 가면 되지.
예.
뭘 속까지 사네. 가면 되지 나중에.
어. 저기 뭐 신기하다.
무조건 오십 킬로그램 되겠어요. 마지막 세트입니다. 막제.